다시 올랐다가 그 뭐 챙겨서 다시 내려야 돼.
다음
아이고, 사장님 뭐 오, 오, 오늘도 또 고생하시는데 오, 오, 오늘도 뭐 오늘은 뭐 크게 예약 없으면은 근데 또 또 또 뭐지? 그 의외로 또 막 몰릴 때 또 엄청 몰리잖아요, 또. 그죠? 아, 알겠습니다. 목사님. 예, 예, 예. 잠목영, 잠목영. 아유, 비 많이 안 와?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아니, 우리 칠월 달에 안 모이나? 어서, 어서 뭐, 수원에서 한번 모여? 어, 어디, 저, 양, 양목사 내, 넘어올 때 모여야지, 뭐. 일부러 넘어오면 안 되고. 어, 잘 일 봤어? 어디 영월인가 어디 넘어간다며. 넘어갔다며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다? 벌써 금방 왔네? 아, 영월에 뭐, 누구 만나러 간겨? 어, 워, 그래? 아니, 원주? 원주는 왜? 아, 아, 그래. 아니, 공, 공부야 뭐 매주 한다며. 매주잖아, 매주. 그러니까.
약 일 킬로미터 앞 오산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그게 뭐, 뭐 공부하는 거예요, 내용이? 뭐, 아, 아, 목사님 너무, 너무 열심히 공부하는 거 아니요? 아우, 난 근데 요즘에 머리가 굳어갖고, 응? 이거 뭐 되지가 않더라. 뭘 앉아서 좀 봐- 보더라도 딱 읽는 순간에는 아, 알겠는데 딱 뒤돌아보면 몰라. 백지가 됐고. 치매인가 봐.
약 오백 미터 앞 오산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아, 이제 내가 이제 집사람이 이제 저 뭐야, 어? 어제 영환이 김영환 친구 만났는데 옷을 이쁜 걸 몇 개를 주더라고. 뭐 옷, 어, 백화점에서 파는데 막 몇, 몇십만 원씩 하는 거더라고. 어, 이 집사람 갖다 줬더니 그거 딱 아나 봐. 그리고 메이커는.